안녕하세요. 여기는 을왕리 해수욕장이에요. 저는 지금 여기서 소라게를 잡을 거예요. 가볼까요?
사람은 거의 없어요.
네. 한번 저 가방 좀
바람은 시원해요.
엄청 시원해요.
자, 장비.
이거 바람이 불어가지고.
가방을 매세요.
<laughs> 네, 가방 이걸 가방에.
그치?
어, 이거 어디 갔어? 여기네요.
너무 짧다. 애기 거라.
근데 이리 와보세요. 제가 우리 찾은 소라게예요. 근데 얘가 주워 먹어버렸어요, 누가.
방송이 나오네?
방송이 나오네요. <laughs> 갑자기 방송이 나오네. 바닷소리는 안 나요. 여기서 바닷소리가 난다고 했어요.
응.
보시려나? 가보자!
출발!
근데 상어가 너무 작네요. 놀아요.
안녕!
안녕.